우리 선생님하고 인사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아유, 일단은 마스크 써야지.
어? 우리 아준이가 마스크를 안 했구나. 마스크 잘하고 들어오자.
네.
자, 신발 벗고 들어갑시다.
그래. 나 두 번째 마스크. 네, 애기벌레가 잘렸다. 마스크는 우리의 몸을 지켜주는 친구예요. 마스크는 우리의 떠드는 얼굴. 마스크는 꼭꼭 약속해. 얘도 마스크 써. 얘도 써. 마스크 쓰지 않으면 침이 튀겨서 안 좋아. 아, 그래, 맞아. 마스크를 쓰면 세균이 우리 몸속에 못 들어와. 마스크를 안 쓰면 코로나에 걸릴 수 있어. 마스크는 우리 몸을 지켜주는 소중한 친구예요.
자, 우리 이제 인사하고 내일 만납시다. 자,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우리를 지켜주는 마스크와 함께해요. 함께해요. 새끼손가락 우리 걸고 꼭꼭 약속해. 마스크는 건강 지킴이. 마스크는 안전 지킴이. 마스크는 우리를 지켜주는 친구예요.